한 주간의 영화 연예 학습지 주간 기묘케. 오늘 오프닝은 기묘한 이야기의 11 밀리바비 브라운. 주간 기묘케 청자시라면 이미 결혼한 것도 아실 텐데 언더웨어 사업을 하고 있는 건 모르셨죠? 플로렌스 바이 밀리스라는 뷰티 브랜드를 6년 전부터 시작해 패션 의류 쪽으로 확장했죠. 그런 밀리가 섹시 산타 컨셉의 제품을 직접 착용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Hi guys, so I'm wearing a really understated outfit. This is our Softie Seamless, and I figured what better way to go to bed on a nice Christmas Eve than in this really cozy, modest, understated outfit. I'm gonna go to set, but toodles. Ho ho ho.
어우, 애들 진짜 빨리 커요. 비행기 타고 해외 가서 하는 경험들 항상 가슴이 뛰죠. 어디서든 지도, 맛집 검색에 음악, 영상, SNS까지 다 해야 직성이 다 풀리실 텐데요. 공항에서 포켓 와이파이를 빌리거나 현지에서 유심카드 구입하거나 좀 비싸고 편한 로밍, 이런 선택지들이 있는데요. 저도 출국할 때마다 심카드를 샀는데 이게 여간 귀찮은 게 아닙니다. 카드 사고 뜯어서 유심 갈아 끼우고 회사마다 등록하는 방법도 다 다르고 요 뾰족한 거 없어서 다시 사기도 하고요. 포켓 와이파이는 받아가고 또 반납하고 충전하고 들고 다니고 못 해먹겠어서 요즘은 이걸 씁니다. Saily 이심. 이 영상은 Saily 이심의 제작 지원을 받았습니다. 유심은 사서 끼우는 거잖아요. 근데 Saily 이심은 앱 다운받고 로그인, 국가 용량, 사용기간 고르고 이심 설치하면 끝! 제가 자주 쓰는 5기가의 30일 플랜을 추천드리는데요. 유튜브나 OTT 계속 보는 거 아니고 일상적인 거 다 하면서 음악도 듣고 영상 조금. 그럼 일주일 내는 어지간하면 커버가 되고요. 좀 여유있게 쓰겠다. 그럼 10기가인데 가격 저렴하죠. 혹시 다 썼다. 심카드는 다시 사서 반복이잖아요. Saily 이심은 다시 그대로 데이터만 충전이 되고 여행 막날이면 딱 1기가만 추가해도 됩니다. 특히 강조하고 싶은 장점 1. 꿀기능 하나 소개하자면 남은 용량을 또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10기가 30일 플랜 쓰다가 용량이 좀 남았는데 남은 기간 안에 다시 갔다. 그럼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장점 2. 미리 앱을 깔아두고 세팅해 두시면 착륙하자마자 바로 안테나 뜹니다. 장점 3. 다중 네트워크가 지원됩니다. 한국 회선으로 전화나 문자는 그대로 쓰면서 데이터만 Saily 유심으로 쓸 수 있죠. 지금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결제 때 KEIG라고 코드를 쓰시면 15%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진짜 꼭 한번 써보세요. 한 번으로 안 끝납니다. 전 세계 어디서나 빠르고 저렴한 데이터 연결은 Saily 이심. 여기는 곧 개봉할 위키드 파트 2의 싱가포르 프리미어 현장인 유니버설 스튜디오 싱가포르. 이미 사전에 성대하게 행사 준비를 거쳤고 행사 당일 배우들이 행진을 하고 있죠. 양자경이 중심, 신시아 에리보랑 같이 얘기를 하며 걷고 좌측의 아리아나는 팬 서비스를 해주기 바쁩니다. 그런데 웬 미친놈의 울타리를 넘고 전력 질주를 하더니 아리아나와 쿵! 어깨를 안고 방방 뛰죠. 다른 시점에서 보시죠.
와, 신시아 에리보가 본능적으로 아리아나를 보호하죠. 역시 서쪽 마녀. 이 남자는 결국 경호원들에게 제지되어 질질 끌려나갑니다. 이놈 이거 유명한 놈이에요. 일명 파자마맨이라고 알려진 호주 국적 26세의 존슨 웬이라는 남자로 유명한 사람들의 큰 이벤트에만 난입하는 프로 깽판너죠.
That's my best friend Ariana Grande, and I'm gonna meet her.
과거 케이티 페리의 시드니 공연 때의 일인데요. 더 위켄드의 멜버른 공연 때도, 체인스모커 시드니 공연 때도 뿐만 아니라 월드컵, 올림픽, 장르도 안 가리고 나타나서 조져버리는 녀석입니다. 이번엔 자기 인스타에 사랑하는 아리아나, 옐로 카펫에서 함께 뛰게 해줘서 고마워요 라고 써놨죠. 여기서 빡신 포인트가 하나 더 있다면 아리아나가 2017년 5월 영국 맨체스터 공연 직후에
Oh my God.
공연장 밖에서 폭탄 테러를 겪었고 그 사건으로 팬과 팬의 가족들 22명이 사망하고 800명 이상이 부상을 입는 대참사가 있었거든요. 아리아나는 사건 이후 계속 PTSD 증상과 싸우고 있다는 사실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근데 또 이런 일을 겪고 말았죠. 제가 알고 있는 또 하나의 썰을 풀자면 아리아나가 신시아보다 워낙 인지도가 높다 보니 개런티나 여러 처우면에서 차이가 있었대요. 근데 아리아나가 딱 나서서 작품 계약부터 전반적으로 나랑 동등하게 대우해달라 라며 상당히 세심하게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금년 초 아카데미 현장에서도 아리아나가 신시아를 챙겨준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러니까 영화 속 눈물 나는 우정은 찐이었다. 자, 다시 이 미친놈으로 돌아와서 얘 지금 싱가포르 법원에서 공공장애 행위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본인이 유죄를 인정하겠다는 의향을 법원에서 밝혔고요. 싱가포르는 외국인도 현지 형사법 적용을 받습니다. 따라서 최대 미화 1540달러의 벌금형이 나오거나 최대 3개월의 징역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나저나 이렇게 유명해지는 거 말이죠. 이놈이 원하는 게 아닐지. 앞으로 헐리우드 행사들 빡빡해지겠습니다. 그래미 최우수 신인상 후보에 오른 하이브의 글로벌 걸그룹 캣츠아이가 영국 BBC와의 인터뷰에서 데뷔한 지 불과 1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미 수천 건의 살해 위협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들의 말 한번 들어보시죠.
But we're humans, and like if 1,000 people are like sending you death threats, it's like jarring. You know what I mean? Even if it's not going to happen, like it doesn't mean anything. It's heavy and it's jarring.
Have you had that specific threat?
Yeah.
Yes, I think
So many. Like catapult to
we've gotten a lot of things already said to us, about us, to our families, but it doesn't change the fact that we are human.
our family, friends.
And I think a lot of people don't really see celebrities that way.
They don't really just understand, yeah.
They don't really see people like that. They're kind of like, well, you signed up for it. Like, that's just what comes with fame.
네, 따로 나온 인터넷 기사에선 이런 내용도 볼 수 있었는데요. 라라가 말하길 불법적으로 미국에서 일하고 거주까지 한다는 거짓 신고가 ICE에 들어간 적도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한 K-팝의 미래가 되는 건 참 쉬운 일이 아니지만요. 멋지게 활동 이어나가주길 바랍니다.
Deep breath. Tell us your story.
킴 카다시안이 사법시험에서 불합격했습니다. 인스타 스토리로 밝히길 본인이 변호사를 목표로 한 지 6년이 되고 포기는 없다. 이건 실패가 아니라 배움이다. 계속 노력하겠다는데요. 매년 16,000명이 응시하는 캘리포니아주 변호사 시험은 연 2회 2일 동안 실시되며 1시간 제한의 논술 5문제, 90분의 실기, 객관식 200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킴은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기 때문에 로스쿨 대신 현직 법조인 밑에서 실무 수습 제도를 거쳤고 원래 4년 과정인 이 프로그램을 6년에 걸쳐 이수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킴 카다시안의 집안에서 고용한 심령술사들이 이번 시험에 킴이 합격할 거라고 예측을 했다네요.
I'm just letting you guys know that all of the psychics that we have met with and that we're obsessed with are all full of shit. They all collectively, maybe four of them, have told me I was going to pass the bar. So they're all full pathological liars. Don't believe anything they say.
그나저나 킴이 변호사로 출연하는 드라마 올즈 페어가 지금 평점의 융단 폭격을 맞고 있는데요. 처음엔 빵점으로 시작했는데 그래도 4점이나 올랐습니다. 변호사 시험 낙방, 변호사 드라마 4점, 킴의 변호사 드림은 진행형입니다. 최근 톰 크루즈와 결별한 아나 데 아르마스, 과거 벤 애플렉이 아이 갖는 걸 거부해서 헤어졌고 톰 크루즈와는 톰이 너무 빠르게 들이대 부담을 느꼈고 아나의 자유분방한 성격과는 달리 톰이 너무 엄격하고 계획적인 데다 종교 문제까지 겹쳐 헤어졌는데 새 남친이 생긴 것 같다는 기사들이 떴죠. 자, 이 남자는 누구인가? 이름은 마르셀로 발렌테, 브라질 출신의 벤처 캐피탈 회사의 파트너이자 엔터업계 투자자로 특히 미국 엔터업계에서 인맥이 기가 막힌 인물 되겠습니다. 톰과 애나가 영화 촬영장에서 그렇게 케미가 좋았다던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국. 지금 영화는 제작이 중단됐고 직후 보란듯이 남자와 산책과 쇼핑. 여기엔 어떤 메시지가 있을까요? 지난 한 주 가장 뜨거웠던 사건이죠. 올해 54세의 마블 히어로, 조카를 구하려다 제설차에 깔려 죽다 살았던 인간 승리 아이콘, 스캔들과는 정말 거리가 멀었던 호크아이 제레미 레너. 근데 뭔가 크게 터졌습니다. 이거 좀 파볼게요.
차근차근 타임라인을 따라가 보면 지난 10월 9일 데드라인발 단독 보도가 시작입니다. 디즈니 브랜드의 역사적 유산을 탐구하는 다큐멘터리 크로니클 오브 디즈니를 중국계 영화감독 이저우가 연출, 제레미 레너가 contributor, 기여자로 출연한다는데 그럴만하죠. 제레미는 마블 작품으로 대중문화의 아이콘이 됐고 부상 회복 이후로 레너베이션이라는 디즈니 작품을 통해 복귀를 했기 때문에 관계가 각별합니다. 이어서 버라이어티 보도로 이 다큐와 별도로 AI 애니메이션 프로젝트에서도 제레미와 이저우가 지속적인 협업을 이어나갈 거라는 맥락이 깔립니다. 다큐 영화는 10월 17일 미국 극장에 걸렸고 얼마 후 11월 6일 스캔들 기사가 하나 터지는데요. 이저우가 자기 인스타에 장문의 글과 왓츠앱 캡처를 올리며 자신이 제레미 레너와 연인 관계였으며 제레미가 자신에게 원치 않은 사진과 영상을 보냈다. 성적으로 부적절한 행위를 했다. 이렇게 비난을 합니다. 그 밖에도 이민국에 고발하겠다는 협박도 했다. 같이 있을 때 제레미가 술 취한 상태로 내게 2시간 동안 고함을 쳐댔으며 너무 무서웠고 목숨이 위험하다고 느껴 방 안에 숨어 있었다. 난 제레미와의 이런 관계를 추구하지 않았다. 원했던 건 그였다. 이런 주장까지 이어졌죠. 제레미 레너 측은 즉시 대응. 이 개인이 제기한 주장은 완전히 부정확하며 사실이 아니다. 라고 딱 잘라 말하죠. 이러니까 이저우가 자신과 제레미가 주고받았다는 캡처짤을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합니다. 일상적인 것부터 보자면요. 이제 슬슬 달아오르죠. 요 침 흘리는 이모지. 기사가 터진 이후로 다투는 듯한 모습도 있습니다. 제레미를 직촬한 사진도 올렸죠. 제레미의 팬들이 AI로 조작된 가짜라며 거짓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건 AI가 아니다. 모두 일상생활에서 나온 거다. 라고 쓰면서 말이죠. 제레미의 거주지인 리노에서 만난 사진도 공개합니다. 이건 나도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다른 여성과의 DM인데요. 또 다른 DM입니다. 네, 이제 11월 8일부터는 제레미 측의 역공이 시작됩니다. 제레미의 변호사 마티 싱어가 이저우에게 중단 및 금지 서한을 보낸 거죠. 입수해서 쭉 봤더니요. 제레미 측 주장은 이저우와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제레미가 이저우에게 받은 문자는 이렇다죠. 뿐만 아니라 이저우가 다큐 홍보를 안 하면 제레미를 매장하겠다며 협박했고 둘이 연인인 것처럼 꾸미라고 요구했으며 자기가 만드는 AI 애니의 나레이션을 제레미가 맡았다는 거짓 주장을 했는데 제레미는 그 프로젝트에 참여한 적이 없다고 하죠. 마지막으로 엄중히 경고하는 문구도 있었습니다. 이런 거짓말을 퍼뜨리고 제레미 레너의 이름과 초상을 이용하는 일을 당장 멈추지 않으면 즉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며 수백만 달러의 책임을 지게 될 것이라고 말이죠. 그럼 이저우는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도 이미 그 전에 중단 요청서를 3번이나 보냈다며 언론 측에 그 서한을 공개했죠. 얼마 전엔 아예 본인 입장에서의 상세한 사건 타임라인까지 공개합니다. 지금 이저우의 인스타를 보면 정말 이를 악물고 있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관련 정보들을 취합하고 있고 게시물을 끊임없이 그것도 어지간한 언론사들 다 태그 걸어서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투 2025 태그를 걸고 있죠. 변호사를 통해 대응한 제레미 레너, 미투를 앞세워 다른 피해자들의 사례를 원격처럼 모아 합의를 원하는 듯한 제스처까지 취한 이저우, 이거 어떻게 될까요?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쟁점은 법적 분쟁으로 가느냐 안 가느냐죠. 제레미 레너 입장으론 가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애초에 여성 제작자와 남성 스타 배우, 이런 식으로 권력 불균형 문제가 제기될 것이고 이저우도 아시아 여성 미투 이민국 운운하는 현 시대의 미국이 딱 물어뜯기 좋은 주제를 커버업하고 있습니다. 이미 제레미는 전 배우자와의 법적 분쟁으로 이미지 리스크가 있었고 진실 여부를 떠나 우린 그간 헐리우드 스튜디오들이 스캔들 리스크에 어떻게 대응하는지 봐왔죠. 얼마 전 카메라 앞에서 입장을 밝힌 이저우의 목소리로 이번 이슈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What I would like to say is, as women, it's okay to voice your opinion under the First Amendment. It's okay to share if you feel uncomfortable, if you feel frightened sometimes, if you feel disappointed, like I have been. I thought it was love, maybe true love, maybe growing love, but it seems that he thinks otherwise. And it's okay, opinions are subjective.
호크아이의 일생 최대 위기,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어제 신작 영화 총망라 콘텐츠 coming soon이 공개됐습니다. 특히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2, 토이스토리 5, 슈퍼마리오 갤럭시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고요. 1연계 특집 기묘케 이 영상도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엠마 스톤과 직접 이야기를 나눴던 영화 부고니아의 리뷰도 아직 못 보셨다면 감상해주시면 좋겠네요. 주간기묘케가 조금 있으면 300회가 되겠습니다. 딱 한 주 쉬고 지금까지 해왔던 뒤를 돌아보면 정말 까마득한데요. 여러분께서 늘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제게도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자주 놀러와주시고 댓글로 소통해주시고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서 계속 절 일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졌습니다.